자, 천삼백팔 번 보겠습니다. 포물선 어쩌고저쩌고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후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요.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한 거가 y축의 교점의 y좌표, y축과의 교점의 y좌표가 사라는 거는 이게 영 콤마 사가 되겠다라는 거죠. 영 콤마 사. 어, 이렇게 되면은 상수 a를 구하라. 자, 단계 거치겠습니다. Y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a인데 요거를 이제 원점 대칭 이동하라라고 했습니다. 원점 대칭은 어떻게 됩니까? X 대신 마이너스 x, y 대신 마이너스 y 둘 다 부호 바꾸는 건데 어, 여기서는 대신 어쩌고 저쩌고 그거 사용해라. 그래서 마이너스 y는 이 괄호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괄호 마이너스 x 플러스 a 이렇게 됐어. 어, 마이너스 y는 좀 한 번 더 쓰더라도 천천히 가겠습니다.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야? a 이렇게 되겠다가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여기서 지금 y축, 으, 요거 이렇게 할까? y축 방향으로 몇만큼? 오만큼. 요건 이제 그 도형이니까 그 반대 개념으로 가라. 그래서 y 대신 y 마이너스 오를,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하면 되겠죠? 됐습니까? 요거 모르겠으면 다시 한번 또 정리해야, 어, 앞에 거 보고 정리하기 바랍니다. 근데 그게 어디를 지난다? 얘를 지난다. 대입해야 되겠죠. 자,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은 영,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a. 그래서 a는 뭐가 되겠다? 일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이, 답은 몇 번입니까? 일 번입니다.